안녕하세요 여러분. 지금 드디어 도로 연습 시작하고 있어요. 자, 우리 딸이 내일 운전 연습이거든요. 근데 이제 이건 저희 불법 아니에요. 제가 운전한 지 25년 됐고요. 우리 딸은 연습 면허가 있거든요. 그래서 주행 연습 해도 됩니다. 자, 잘 보이나요?
난 안 나오지?
<laughs> 아직 유튜브 스타가 되기 싫은 모양인데요. 자, 왼쪽 깜빡이를 켜고 바로 들어가면 안 돼요. 깜빡이를 켜고 한 30m 앞에서 왼쪽으로 들어갑니다.
많이 키지 않았어. 예.
아, 또 카메라를 돌릴 뻔했습니다. <laughs> 카메라를 돌리면은 <laughs> 어제 같은 그런 사태가.
어제 뭘 했길래?
아, 찍다가 카메라를 돌려서 화면이 세로로 나왔습니다. 어떡해요? 오, 완전히 뭐 제대로 운전하는 것처럼 운전을 하네요.
<laughs> 직진밖에 안 하는데.
<laughs>
근데 여기가 어디지?
자, 여기는
더 가야 되나? 그 차 엄청 없는 곳으로 가라.
여기 호수 왼쪽이 호수공원이고요. 오른쪽이 중앙로예요. 호수공원을 따라가다가 우리가 연습하는 곳 있어요. 원마운트하고 그 원마운트 가기 전에 그 길 있죠. 엠블호텔 그 사이 길. 거기에 차들이 별로 없어요. 거기에 저희 주행 연습하는 곳으로 개발한 곳이죠. 자, 멈출 때는 브레이크를 나눠서 밟으세요. 알겠습니까? 우리 큰딸.
나 찍지 마.
<laughs> 우리 큰딸, 우리 큰딸에 대해서도 제가 나중에 이제 유튜브 하면서 정보를 알려드릴게요.
찍지 마. 아, 찍지 마.
그냥 뭐 일상적인 거 모두가 컨텐츠가 되는 거니까요.
자, 중립으로 하고 브레이크를 밟고 있는다.
뭐라고?
알지? 중립으로 하고
중립으로 하고 브레이크를 밟고 있다. 자, 그런 다음에
사람은
자, 급출발하면 안 되고 천천히 앞을 보고 여유 있게 출발하세요.
이 정도면 괜찮은 출발이었지.
괜찮은 출발이었어. 자, 처음 초보자는 뒤에 오는 차들을 신경 쓰면 안 돼요. 내가 이 찻길로 영원히 가겠다. 영원히 가겠다는 마음가짐으로 가다가 그래도 인생은 그렇지가 않아 하면서 차선을 바꿀 때는 자, 다른 사람이 역시 영원히 가고자 하는 그 길에 내가 들어서는 거기 때문에 미리 깜빡이를 켜시고 또 충분히 거리를 두시고 차선을 바꿔야 된다는 거 명심하세요. 알겠습니까, 우리 큰딸?
예.
자, 계속 계속 이렇게 하다가는 이제 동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으니까요. 자, 여기까지만 하고.
일시정지를 하지.
자, 여러분, 그리고 밤이기 때문에 아까 저기 약속드렸듯이 제 얼굴을 보여드릴게요. 우리 딸 잠시만. 보이나요? 보이시나요? 제가 볼 수가 없어갖고 왜 셀카가 안 되죠?
셀카 원래 되는데?
여기서 이제 좌회전을 해보시겠답니다. 지금까지는 직진이었어요. 좌회전.
여기가 어디지? 아, 원래 가는 길 맞지?
One mount, one mount, 좌회전, 좌회전. 자, 우리가 많이 연습했던 바로 그 길이에요.
나쁘지 않았지?
왼쪽에 one mount가 있고 오른쪽에 공터가 있고요. 근데 여러분에게 제 얼굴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셀카가 왜 안 될까요? 왜냐하면 밤이기 때문에 제 피부가 괜찮아 보일 거거든요. 근데 셀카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어떡하죠? 딸내미 도와줘. 자, 여기가 우리의 비밀 연습장입니다. 근데 저희 정말 불법 아니에요.
근데 아직도 영상을 찍고 있었어?
저희는 법을 잘 지키는 사람들이랍니다.
굳이 그런.
그래서 자, 운전을 여기서 조금 더 오른쪽으로 돌면 시골길이 나오거든요. 거기서는 우회전 연습을 했고요.
왼쪽, 왼쪽.
왼쪽은 호수공원 들어가는 비밀 입구예요. 요쪽에 차를 세워놓고 왼쪽으로 똑 뚫고 들어가면 주차비 안 내고 호수공원을 갈 수 있다는 사실.
길을 찍으면서 얘기하는 거야?
하하하하. 길을 찍으면서 얘기하는 네. 저희 내일 모레 제주도 여행 가요. 거기 가서도 많은 영상 찍어서 올려드릴게요. 근데 제 얼굴이 보이나요? 한번 다시 돌려볼게요.
어, 여기 유턴인가?
딸내미 잠깐만. 자, 여러분 지금 잠깐 서서 제 얼굴 보여드리려고요. 이거 녹화를 하는데 이건 그냥 사진 찍는 거고.
응, 됐어.
아까 약속드린 대로 저예요. 끝. 끝.